엔비디아의 사공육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엔비디아 사공육공은 일단 제품 자체가 이공팔공 슈퍼 같은 제품이에요. 사실 어, 이공팔공 슈퍼 다음에 삼공육공 티아이가 나왔을 때 둘이 비슷한 제품이다라고 많이 얘기를 했지만 엄밀히 따지면 삼공육공 티아이가 더 좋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은 삼공육공 티아이보다는 이공팔공 슈퍼에 바-, 가까운 제품이에요. 다만 점수가 한 천 점 정도 빠지긴 하는데 디식스 엑스까지 비교를 하게 되면 거의 실질적인 성능 차이가 십 퍼센트 이내로 좀 차이가 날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근데 이제 사람들이 왜 이 제품에 대해서 그렇게 분노를 하는지는 저는 알 거는 같아요. 예. 왜 그러냐면 어, 기다림이 보상받지 못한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 뭐 저는 존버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그래서 그냥 그 체험판의 시각에서 봤을 때는 저는 뭐 그렇게 나쁜 제품인 것 같지는 않은데, 아니 내가 그 방송을 못하는 동안 좀 느꼈던 거는 있잖아요. 욕, 욕만 안 했을 뿐이지 개쓰레기인 것처럼 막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그렇게 가루가 될, 되도록 깔 만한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. 예. 아, 난 뭐 삼공육공 같은 느낌이라고 하길래 아니 씨, 같은 제품을 내놨지라고 생각을 했거든. 근데 아니 그렇게 최악의 제품은 아닌데, 어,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예. 그리고 그 일단 하나 더 말씀드리면 어도비 작업하시면서 게임을 안 하시는 분들은 영상 편집할 때 사천 번대 그래픽카드가 필요해요. 왜냐면 사천 번대에서 프리뷰 관련된 그 강력한 성능 향상이 있었어요. 삼천 번대와 다르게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작업용으로 쓰시는 분들은 충분히 훌륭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은데, 근데 이 제품 사공육공 티아이도 그렇고 사공육공도 그렇고 이 욕, 욕을 먹는 이유는 더럽고 치사하게 bitrate를 낮춰가면서까지 원가 절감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욕을 먹는 거지. 어, 사실 그거는 이제 논점적인 부분이라고 보기 좀 힘들어요. 왜냐면 그냥 그거는 우리가 추정했을 때 보이는 부분인 것이고, 그거 말고는 뭐 제품의 성능만 가지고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가격이 얼마 정도 되면 삼공육공 티아이 대신에 갈만할까요? 그게 대비 한 오만 원 정도 나더라고. 오만 원 정도면, 오만 원에 십 퍼센트면 나는 뭐 지금 한 일, 이만 원만 더 빠지면 좋겠다는 희망사항 정도로 얘기할게요. 그냥 저는 지금도 그냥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요. 예. 나만 이렇게 생각하나? 아니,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렇게 욕을 만한, 욕을 먹을 만한 느낌은 아닌데, 이 점수를 봤을 때. 예. 어차피 풀에이치디에서 디식스 엑스는 사실 좀 초과예요. 디식스 정도로 충분했다고. 디식스랑 비교해봤을 때 성능 차이는 천 점 정도밖에 안 돼.
그런 걸 생각해보면 사실 디식스엑스가 나중에 나왔고 디식스 육십 티아이로도 풀에이치디 정복하는데 문제 없었단 말이야. 그런 생각해보면 어, 아, 예, 솔직히 그냥 제가 뭐 얘네 쉴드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. 얘네 쉴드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. 예. 그냥 솔직히 좀 뭐랄까, 엔비디아가 인텔처럼 체급 나누기를 솔직히 X나 잘하거든, 얘네도 내가 봤을 때. 그러니까 황 회장이 그 돈을 벌기 위한 그 수단으로서의 그 쪼개기를 존나 잘해. 쪼개기가 안 될 것 같으면 원가 절감을 존나 잘해. 그러니까 그런 쪼개기 때문에 솔직히 그런 거지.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괘씸죄에 가깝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오늘 좀 사실 여러분들을 대면해서 시원하게 욕설을 좀 해드리고 싶었는데 사실 이 정도의 성능이면 욕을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. 네. 욕을 먹을 정도 아니고 그냥 좀 그냥 기분이 나쁜 거야. 기분이. 이거는 이거는 불쾌한 거는 알겠어. 솔직히 내가 욕하는 것도 다 들었거든. 어 근데 아, 솔직히 내가 이거 돌려보고 느끼는 거는 품이 진짜 뻥치고 한 파이어 스트라이크 기준으로 이만, 이만 사천 점 정도 나오면 내가 욕 존나 박을라 그랬거든요 오늘. 그러니까 사십육만 원에 이만 사천 점은 난 납득할 수 없거든. 근데 지금 이거 다 까서 이걸 보니까 아, 내가 봤을 때 가격이 좀 살짝, 좀 살짝 얄밉기는 해. 근데 일, 이만 원 정도 빼면은 그래도 나는 살만한 수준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육십 Ti 대신에 이걸 넣을 생각도 있거든요, 나는 개인적으로. 이 정도 성능이라면 전력 소모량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좋고 발열도 좋고. 근데 이 제품이 지금 초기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가격이면 초기를 넘어서면 오만 원 빠질 수도 있습니다, 진짜로. 예. 그런 걸 봤을 때는 뭐, 아, 이게 이 제품이 그렇게 가루가 되도록 까일 만한 그런 개쓰레기 같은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. 엔비디아 사공육공 저는 좀 긍정적으로 봅니다. 예, 이 라인업 자체로만 봤을 때 굉장히 괜찮은 것 같은데. 괜찮은 것 같은데.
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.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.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빰빰빰빠밤. 빠바밤.